사랑님이 네가 우리 엄마랑 살았던 게 진짜 너무 억울해 보이는 거야.
아,
나를 생각해주는 마음보다는 그런 마음이었으면 진짜 표현이 조금 같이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.
생각해주는 마음이었어.
우리 큰엄마 보는 것 같거든. 큰엄마가 좀 말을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피해. 같이 있고 싶어 하질 않아. 근데 나도 사장님한테 좀 같이 있으면 좀 불편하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생각이.
그럼 예전에 둘이 갈등했을 때도 네 힘든 거를 챙기라는 게 그런 거예요?
큰엄마는 그러니까 얘기할 당위성을 얘기하거든요. 사람이 이래야지 뭐 해야지 막 뭔가 개념 같은 거.
음.
근데 본인이 힘들다는 얘기를 잘 못해요.
음.
어...
내가 이래서 너무 힘들고 도움이 필요하고 이런 얘기를 잘 못해.
정이 있는 거야?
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게 아니었으면 왜 그 다음 회계나 그 다음 회계에서 이런 마음을 안 꺼냈어?
아이고,
난 그래서 되게 싫어한다 생각했는데?
맞아.
불편했어요. 뭔가 얘기 하나 딱 하면은 하, 말을 너무 많이 하고 뭐 내 감당할 수 없는 말들 너무 말이, 많이 하니까 좀 피하고 싶었어요.
사장님 어때요? 이 얘기 들으니까?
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돼요. 싫지 않은데 그렇게 했다라는 게, 그러니까 되게 그게 싫어요. 내가 그게 이렇게 확 와닿지 않는 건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건지
만약에 이걸 받아들이면 본인이 그동안 미워했던 사람들을 다시 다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것 같은 부담감이 있어요?
그렇게까지 저는 깊게 생각이 안 들어요.
그렇게 생각해봐. 이건 믿음의 문제가 아니야. 이 사람이 왜 거짓말하겠어?
사장님이 이런 걸 어려워해. 두 가지가 있다는 것도 어렵고 본인이 싫어하는 것에 관해서 이해하는 걸 어려워해.
저는 사장님이랑 귤님 오늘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본인들이 인생에서 뭐 때문에 제일 힘들었고 그거를 서로 얽혀있는 같은 또 사람을 이렇게 만나서 좀 목표가 분명해진 부분은 좋겠다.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긴 하겠지만 내가 정복해야 될 고지는 분명히 본 거니까.